지금부터 스마트폰과 자동차의 블루투스 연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은 차에서 핸드폰 멜론 음악이나 유튜브 영상을 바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본인의 핸드폰에서 블루투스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차량의 셋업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블루투스 아이콘이 보이시죠? 클릭합니다. 블루투스 연결 설정을 클릭합니다. 신규 등록을 클릭합니다. 이 경우는 왜 안 되냐면은 블루투스 연결은 주차 모드일 때만 반응이 되기 때문에 차에서 주차 모드 P를 기아 변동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신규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은 차의 이름이 뜨죠? 그리고 다시 본인의 핸드폰을 확인해서 본인의 핸드폰에 블루투스 아까 연결 모드를 켜놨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자동 검색이 이루어집니다. 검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게 중지가 아니고 찾기로 뜨는데 찾기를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검색합니다. 그러면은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 제 차량 이름 니로가 뜨죠? 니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핸드폰에서 반응이 오고 차에서도 반응이 옵니다. 그러면은 확인을 하고 맞으면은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연결이 가동이 되죠? 연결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 핸드폰 명이 떴죠? 그 다음 이게 연결이 된 거예요. 그 다음 미디어를 들어갑니다. 두 번 클릭하면은 블루투스 아이콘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게 연결이 안 되면은 옆에처럼 비활성화가 되는데 연결이 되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 핸드폰에 있는 그 제가 지금 유튜브를 켰습니다. 유, 제 핸드폰에 있는 유튜브를 클릭하면은 음악이 바로바로 나옵니다. 보시면은 바로바로 나옵니다. 아니면은 음악이 있으시면은 이제 음악을 바로 켜도 되겠죠? 음악 어플을 한번 켜볼게요. 어, 음,
Hey, hey, hey! Yo.
지금 핸드폰에 음악을 누르면은 나오고 안 나오고 하죠. 그리고 음악명이랑 제목도 나옵니다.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the lovers, so the bar is where I go.
그리고 내비를 틀으시면은 운전하면서 들을 수 있습니다.
Me and my friends sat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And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면은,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조정을 하면은 노래가 자동으로 바뀌기도 하고, 또는 여기 차량 버튼의 채널 누르면은 노래가 자동으로 바뀝니다. 이상 스마트폰과 자동차의 블루투스 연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